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구매 왕 선물로 퍼스널 컬러 진단권을 해서 제가 결제를 해놓을게요.
어.
어? 대박인데요?
좋아요. 그리고 그날 찾아오세요.
안녕하세요, 프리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또 몽크컬러의 퍼스널 컬러 샵에 와 있는데 에크멀의 립글라시 전 색상이랑 어떤 퍼스널 컬러랑 여러분들이 또 같이 매칭을 좀 하시면 좋을지 우리 다현쌤과 이원쌤한테 제가 좀 조언을 구하고자 왔거든요. 일단은 인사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다현쌤 채널 운영하고 있는 몽끄컬러랩 대표 다현쌤입니다. 저는 몽끄컬러랩의 대표 웜 톤입니다. 그리고 저희 선생님은 대표 쿨 톤입니다.
오! 꿀톤!
이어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이원쌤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퍼스널 컬러의 베테랑이신 분들이어서 저도 레벨 1까지 자격증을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따기는 했지만 진짜 이 컬러들이 굉장히 좀 묘한 매력들이 있는 그런 컬러들이어서 어떤 퍼스널 컬러에 잘 어울릴지 저도 어느 정도 좀 추측을 한 건
맞아요.
음.
있지만 선생님들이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좀 편하게 얘기를 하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우리 다현쌤은 또 유튜브 채널 다현쌤을 운영 중이시고 우리 유튜브 선배님이세요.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또 퍼스널 컬러 궁금한 거 있으면 정보가 굉장히 알차게 많으니까 꼭 구독하고 한 번씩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하나씩.
네, 좋아요. 우리 그런 거 할까? 에, 이거 글라시는 뭐뭐다.
뭐? 글라시.
이거 우리 하나, 하나씩 해볼까요? 음.
오.
뭐뭐다가 뭐지?
나한테 한번 시켜줘 봐봐요. 언니.
뭐 생각하고 있네.
뭐 하고 싶은 거 있네.
생각하고 있네. 아, 다현쌤, 이 립글라시는 뭐뭐다.
네. 에크멀 립글라스는 멀멀의 정석이다.
아.
멀멀.
오, 맞아, 맞아.
멀멀의 정석이다.
아,
맞아, 맞아.
저 요거 쓰면서 아, 너무 온도감이 다 뉴트럴한 거예요.
어, 어,
사실
음,
어.
분석은 힘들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이거 웜이야? 쿨이야?
맞아, 맞아.
이러면서 분석은 힘들었는데 올해 색조 트렌드가 멀멀이잖아요.
맞아, 맞아. 응.
좀 뉴트럴한 색감이 유행이라서 트렌드를 잘 표현하는 멀멀의 정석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래서 내가 온도감이 좀 미지근하다 또는 내 온도감이 뭔지 모르겠다 또는 나는 색조가 너무 색감이 강한 게 싫고 좀 내추럴한 색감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만족하시면서
응. 응. 음. 음. 음.
음,
쓰실 것 같아요.
맞아. 라뮤끄 언니가 원래는 뭔가 퍼스널 컬러 별로 만들었다기보다는 진짜 톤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컬러를 뽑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어, 나는 봄 웜인데 뭐 여쿨인데 어떤 컬러가 잘 맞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또 많으실 것 같아서
음.
맞아요. 이게 온도감이 멀멀한 거지 사실 명도, 채도는 다 달라서 저희가 큰 가이드를 좀 잡아드리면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음, 음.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한번 1호부터 가볼까요?
근데 이게 멀멀하잖아요.
아, 아.
그래서 하나만 사기 아쉬워.
아,
뭔지 알죠? 뉴트럴해서 막 섞어 쓰고 싶어서.
맞아.
나도 두 개 발랐어, 지금.
그니까 저
어,
어.
지금 일단 보여드리려고 하나만 올린 상태거든요. 지금 빨리 하나 더 얹고 싶은데 저 지금 6호 발랐거든요.
어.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너무 예뻐.
음,
찰떡이야.
봄은 6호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예뻐요.
맞아, 맞아.
쌤 몇, 몇 호 발랐어요?
저는 1호 발랐습니다.
아
아,
네.
역시 1호는 여쿨의 정석이에요.
역시. 맞아, 맞아. 아, 근데 이 에크멀 립글라시는 뭐뭐다.
좋아요, 우리. 응.
쌤하고 그다음 안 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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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저도 해야 되나요? 아, 약간 잠깐 부담스러운데?
시키지 마, 시키지 마! 이러고 했던 거 아니야?
어, 나 지금 부담스러운데?
음.
음,
저 할게요, 저 할게요. 저 할게요. 저는
제가 먼저 띄워드릴게요. 에크멀 립글라시는 뭐뭐다.
내 입술 각질 구원템이다. 왜냐면
오.
어.
솔직히 이게 컬러도 예쁘고 광택감도 진짜 예쁜데 저는 촉촉 제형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촉촉 제형 바르면 요플레처럼
아, 여기에
아, 맞아, 맞아.
그렇게 이렇게 되는 어 그게 너무 싫어서 사실 고르기 되게 까다롭고 립밤을 꼭 발라야 되거든요.
생기는 거.
응.
자기 전에 립 마스크 그 토코보 그거 아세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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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바르고 그랬었는데 이거는 각질 정리를 안 해도 발랐을 때 되게 편하네요.
음, 오, 음,
아니, 아까 준호 원장님 막 피자 먹다가 <laughs> 입술 막 푹푹 닦으셔가지고 각질 다 올라와 있는데 이거 바르니까 매끈하게 다 잡히는
어. 어, 어, 맞아, 맞아,
오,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제품들이 좋죠.
맞아.
이런, 이런 건 좀 엄마들이 좋아한다?
어.
입술
아,
어, 맞아,
촉촉하니까?
맞아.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응.
여기에 보르피린이라고 가슴 크림에 사용하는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들어갔어요.
음. 아, 저 플럼핑.
우와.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이렇게 좀, 요렇게, 요렇게.
음. 어, 아,
아, 조금 볼륨
이렇게 아니고, 어,
요렇게.
있게.
아,
아,
요렇게 좀 볼륨감 있게 차오르게 해주거든요.
오, 재밌다.
그래서 저
오.
음,
친한 동생이 입술이 원래 조금 도톰한 편인데 이거 1호 발랐는데 남편이 너 입술 얼굴 반만 해졌다고. 그러니까 그
오.
오.
정도로 되게 두꺼워졌다고.
약간 필러 맞은 줄 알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진짜 필러립.
이거 가슴에
어.
아! 양보해!
이거 이거.
양보해! 그래서 이게 skin caring 성분도 들어가 있어서 입술 편안한데 각질 좀 눌러줄 수 있는 어, 그런 립
음, 음,
음.
찾으시는 분들한테 좋을 거예요.
오.
맞아요.
음.
저 아무래도 색조 전문가다 보니까 어쨌든 색깔에 좀 눈이 가는데 명채도 좀 다양하고요.
음. 성분도 좋아. 음.
온도감은 멀멀해서 그러니까 막 투명투명,
음. 맞아, 맞아.
아,
촉촉하고 이런 느낌으로 바르는 거라서 이런 거 오히려 멀멀한 그런 온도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맞아. 한번.
자, 1호부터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음. 1호는
음.
얘는 사실 딱 완전 여름 쿨 톤들이 쓸만한 템이라고 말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봄라
음.
네, 맞아요.
혼용템.
맞아, 맞아.
약간 다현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온도감이 되게 내,
음.
음.
뉴트럴하고 그냥 딱 라이트 톤의 약간 정석 핑크립 같은 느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발라봤을 때 어떤 느낌이에요? 저는 연어색이랑 라벤더의 딱 그 중간 컬러
음. 아, 어.
음.
느낌이에요.
난 이거 그거 같아.
오.
포지 틴트 같아요. 포지
오,
오.
틴트가 그 약간 핑크인데 살짝 진짜 막 쿨하지 않은 핑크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미지근한 핑크.
음,
포지 틴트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비슷한데요? 약간 형광기가 조금
음. 맞아, 미지근해.
음,
빠진 느낌?
맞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그래서, 응, 응.
더 약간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래서 촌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핑크 컬러.
음, 음. 음.
맞아. 이거 좀 청순템.
어, 맞아.
음.
지금 이
예뻐.
봄라여라.
의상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맞아요.
청순청순하고 여성스러운 느낌 내고 싶으면,
음,
파스텔 톤 옷 입을 때 딱
어, 요런 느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우리 선생님이 그 일본 영화에 청순한 아,
지브리상 맞아요.
아, 지브리상.
어
맞아요.
여주인공 딱 그런 느낌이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찰떡이네.
음.
찰떡 너무 잘 어울려.
어.
2호.
옆에서 봐도 예쁘다. 너무 예뻐.
저 2호 가도 돼요? 네.
네네네.
네.
제 차례, 제 차례잖아요.
이호는 또 선생님, 네네네.
웜이라 가지고요.
맞아요. 선생님 차례예요.
저는 2호 데루루. 요거, 요것도 너무 예뻐요.
음.
요게 지금 요
음.
음.
컬러인데, 아까 1호가 미지근한 봄라, 미지근한 여름 라이트였다면, 2호 데루루가 얘는 그래도 웜해요.
맞아.
그래도 웜한 봄 라이트가
음, 맞아요.
음.
쓰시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특히나 입술 좀 푸른기 올라오시는 봄 라이트 분들은 1호보다는 이게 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두 개 사도 괜찮고.
음. 어, 어.
음. 아, 봄라이트 분들 중에서도 푸른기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입술 립 라인 푸르딩딩한 분들
음.
아, 아.
음.
있으니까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본인이 알아요.
오.
입술 올랐을 때
맞아.
오.
맞아.
쿨하게 올라오는 사람인지 웜하게 올라오는
맞아요. 응.
아.
사람인지 저도 약간 쿨하게 올라오는 사람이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 좀 더 손이 많이 갈 것
음.
어.
같은데 예쁘다. 음, 데루루 마음에 들었어요.
어, 맞아.
저 데루루랑 6호랑은 두고 가세요.
맞아, 맞아.
제 거예요.
네.
제 거예요.
3호.
그다음에 3호 갈까요? 3호는 맞아요.
바이어스. 음.
바이어스 3호는 여름 뮤트에게 추천드립니다.
음.
근데 이게 지금 선생님이 여름 라이트잖아요.
음. 음.
선생님 라이트 판별사예요. 좀만 뮤트하면 바르면 얼굴 좀 확 죽는 그런 타입인데 요거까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선생님한테도.
어.
아까 요거 테스트 해봤거든요, 제 입술에.
음, 음, 음.
근데 얘 발라도 이 제형 때문에 그런지 그렇게 막 탁하게 올라오지도 않고
맞아. 어, 어, 어.
음.
되게 맑게 올라오더라고요, 색감이.
맞아. 그게 신기해.
음.
그래서 이거는 여름 라이트 분들이 블랙 옷 입을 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분위기
음.
음.
있게 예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음. 저는 캐주얼하게 막 그냥 비니 쓰고 이거 발랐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어,
오, 좀 더 힙한 느낌
어, 힙한 걸로.
어,
생각이셔서 그런가 보다.
어, 어, 맞아, 맞아.
좋아요.
그다음에 4번 피에스타.
다음 4호는요. 이거는 얘보다는 조금 미지근하긴 해요.
음.
우리 아까 3호보다는 3호가 좀 더 보라딩딩한 느낌이 약간 있다면 얘는 조금 더 미지근하기는 한데요.
음.
얘도 여름 뮤트한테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는 겨울 딥도 괜찮아요.
어, 뮤트.
맞아.
오.
정석 겨울 딥은 아닐 수 있어요.
어.
근데 여름 뮤트, 겨울 딥 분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약간의 탁한
음.
음,
정도여서 여름 뮤트, 겨울 딥 두 분한테 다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겨울 딥도.
이거 아까 원장님 발라드렸는데 예뻤던 컬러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모브한 컬러 잘 받는 좀 시크한 인상이거나 도시적인 인상을 풍기시는
음, 음,
음.
분들은 이거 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음.
또 딥분들이 막 이런 딥한 컬러 그 매트한 느낌으로
음.
어,
발색 바르면 안 세련됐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세련된 느낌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바르기 너무 좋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촌스러워질 수 있어. 음. 음.
이거는 여뮤트랑 겨울은 진짜 잘 쓰겠다.
음.
음,
어,
좋아요. 근데 내가 진짜 쿨이라면 3번. 내가 웜 톤 같이 쓸 수 있다 그러면 4번을 조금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치. 음. 음.
음.
다음은 5번. 이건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이지.
어, 맞아.
뭐 이름 너무 귀여워.
봄브, 리즈업.
맞아요, 리죠.
리즈업. 리즈업.
이거는 제일 어려웠어요.
아, 진짜.
이거 제일 어려웠어요.
5번이.
맞아요.
맞아, 맞아. 아까 전에 막
5번 제일
음,
거의 회의를 하셨어.
어려웠어요. 맞아요. 이게 손목 발색은 좀 더 쿨하거든요?
어려웠어.
맞아, 달라.
근데 또 이원쌤이 얹으면 웜해요.
어, 어,
근데 또 제가 얹으면 또 쿨해요.
쿨해져.
맞아.
맞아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진짜 아슬아슬한 경계에 있는 색감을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냥 웜 쿨을 나누는 게 좀 무의미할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음, 맞아.
맞아요.
다르게 올라올 것 같아서 얘는 그냥 멀멀 레드.
맞아, 맞아. 음. 멀멀레드.
멀멀 레드.
멀멀레드.
예쁜데?
아주 잘
그죠?
멀멀레드도?
지었는데요?
멀멀 레드.
어.
어.
그 저는 이런 거 남자분들이 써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음.
오,
오.
남자분들이 너무 막 라이트하거나 너무 색감이 나면 사실 자연스럽지가
맞아,
음, 이상해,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래서 오히려 그냥 스크류바 먹은 것처럼 입술 조금 빨개지는 게 더 예쁘거든요.
음, 혈색만 딱 올려주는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막 진짜 매트한 레드였으면 안
음,
어,
그치.
되는데 맞아요.
부담스럽지, 그럼.
촉촉하니까.
물기 레드여서 이런 거 바르면 약간 이동욱처럼
어.
오!
아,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음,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이동욱처럼 뭔 느낌인지 알죠?
더 예쁜 입술색처럼 보이게.
어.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음, 음, 너무 좋아했어.
음,
남자분들이 그렇게 약간 홍초한 느낌 낼 때 좋을 것 같아요.
어, 오.
이거 나 한번 발라봐요.
근데 다현쌤이 5번 리저 발랐을 때 되게 체리같이 올라왔어요.
음.
음, 아니, 안에 6번 발랐고, 아, 겉에
오, 진짜. 너무, 아, 이렇게 레이어해도 예쁘다.
어, 예쁘다.
6번에 5번.
이렇게 그라데이션 발라요.
음.
근데 얘가 진짜 보르피린 성분 때문인지 맞아요.
어, 어, 그치. 입술 지금 통통해졌어.
그리고 주름이 좀 펴졌어요.
시원하죠, 좀. 메꿔져.
맞아.
음.
그, 라뮤끄 언니가 이제 나이 들면은 입술이 쪼글쪼글해지니까 요거 이렇게
음.
아, 음.
좀 펴주면서 어, 좀 통통해 보이게 하려고 요 성분 넣었다고.
이거 예쁜데요?
맞아. 예뻐, 예뻐.
예쁘죠? 뭘 보고 예쁘?
6번에 5번.
그쪽이에요. 예쁘죠?
아, 예뻐요.
이거 마음에 드는데?
깜짝이야. 뭘 보고 이렇게.
역시 저는 채도가 높아서 그런지
맞아, 맞아. 어.
아, 음.
확실히 요, 요 정도 올라와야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어, 예쁘잖아.
맞아, 맞아. 이거 치크로도 예뻐.
오!
아, 그리고 레드 블러셔 요즘 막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레드 블러셔가 파우더로 절대 쓸 수 없어요.
맞아요.
아, 아,
레드하기 때문에 레드 블러셔는 무조건 틴트 조금 묻혀가지고 바르거나 광채 볼류머 같은 거 섞어가지고
음. 이상, 응, 맞아요.
아,
바르는데 그 파데 섞으면 또 탁해진다?
어, 아,
아 그래서 광채 볼류머 같은 그냥 투명 겔
음, 음.
음, 아.
타입을 얹어서 바르는데 이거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요?
어, 그러네. 그거 딱 섞었을 때 그런 느낌.
음. 바세린에 틴트 섞은 느낌이에요.
오,
그래서 안 뭉치고 바르기 좋아요.
어, 예, 어, 진짜. 뭐야, 너무 예쁘다.
오. 아니, 피곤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면 되게 혈색 확 올라오는 느낌이다.
어, 어, 백살공주 같아.
어, 나 사과 같잖아.
아, 진짜.
나 내 채널에서 안, 이렇게까지 주접떨지
사랑같이.
어,
않는데.
어, 이거 너무 예뻐.
예뻐.
너무 예쁘다, 이거.
오, 이거 마음에 드네요.
이런 건 내보내야지. 어, 진짜.
저 봄브라이트 봄 비비드거든요.
어.
봄브라이트 봄비비드 분들 저는 가을 딥까지도 가요.
음.
봄브 봄비비드 가을 딥 이렇게 채도 있으신 분들은 이거 잘 쓰실 것 같아요. 리죠?
어, 어.
음, 밑에 뭐 봄라 거 까시든 뭐 가을 거 까시든 까시고 이거 같이 올리면 예쁠 것 같아요.
음. 음.
나 근데 이거 뒤에서 또 깔아보고 싶은 컬러 하나 있어요.
음.
뭐요?
뭐야, 뭐야, 뭐야.
제 생각엔 8번이랑 5번 깔아도 예쁠 것 같아요.
진짜?
같이?
진짜?
네.
음.
한 번도 안 해봤어.
8번, 5번이나 8번, 10번 깔아도 예쁠 것 같아요. 가을 조합.
오. 아.
일단 봄 조합은 6호. 6호로 가는 게 좋아요.
유고.
6호, 6호로 갑시다.
봄은 유고.
6호, 오케이.
메모. 그 다음에, 아, 6호 나왔잖아.
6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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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호!
다현쌤 컬러.
제가 제일 좋아하는 6호.
아,
골지나, 골지나.
골지나예요. 예.
이름도 마음에 든다.
어.
gorgeous하게.
어, 나 약간 그런 거
음,
어?
추구미잖아요.
맞아. 맞아. 수다 떨다 보면은
추구미인데.
어.
굉장히 발랄하지만.
추구미는 gorgeous일 수
gorgeous, 우리 대표님.
어.
그럼, 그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는 제가 아까 추천드린 2번보다는 조금 더 미- 핑크기가 더 돌아요.
이거 진짜 예뻐. 이 컬러. 음, 맞아.
음.
맞아.
흰기 핑크기가 더 돌아서 이거는 그냥 봄의 모든 타입 분들은 베이스로 깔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요거는 잘 쓰실 것 같아서 뭐 더 말할 게 없고 이거 봄 소프트도
음.
음,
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2번보다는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약간 더 들어요.
맞아요. 조금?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요거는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되게 예쁜데요, 2번?
음. 이거 1호랑 2호를 좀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
맞아요, 맞아요.
아, 어, 그렇다, 그렇다.
1호, 2호 섞어놓은 듯한 느낌. 이거 약간 진짜 청순하고 이거 핀터레스트 메이크업 가능해요.
맞아.
어, 뭐야.
아, 맞아, 맞아. 내 친동생이 이 전 컬러를 다 발라보고 6호가 제일 예쁘다고 했는데 그때 1호랑 2호만 하나씩 더 있어서 그거 두 개
네. 마음에 든다.
오,
섞어보더니 이게 6호 컬러라고
아,
오.
가져갔어.
어머, 어머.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음.
응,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입술 진짜 편안한 느낌이 좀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6호는 여러분 그냥 베이스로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웜 톤 분들은.
라이트 톤이신 분들은 그냥 단독으로 발라도 어,
발라도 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예뻐.
그리고 7호도 또 내 컬러다.
7, 7호 본부.
7호 본부. 이거 발라주세요.
저 7호 발랐어요. 저 1호에
지금 발랐어요?
새로 바르신 거예요?
7호.
아.
1호에 7호.
레이어, 레이어 했어요.
어, 아, 괜찮아요.
1호에 7호.
오, 진짜 딱 그 이름 그거다.
핑크 자몽 색깔, 맞아요.
핑크 자몽.
네, 5번이 좀 더 레드예요.
오. 음. 맞아, 맞아.
7번은 어떻게 보면 6호에다가 5호 섞어놓은 제가 바른 것 같은 느낌의 조합인 느낌이에요.
알바. 아.
이거 좀 더 발랄한 느낌.
음,
이건 봄 브라이트.
어.
근데 이 정도면 여름 브라이트도 가능하다.
아.
음, 되게 미지근하네요.
음.
미지근해서.
음, 좋아요,
예쁘다.
이 컬러도 요즘 손이 많이 가.
이거. 이거
응, 응.
음.
이원이 안쪽에 좀만 발라줘봐.
음.
이거 예쁠 것 같아요, 저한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거, 어, 예뻐.
이
음.
그러니까.
상태에서 안쪽에만 살짝 발라볼게요.
음.
예쁘다.
우와, 느낌 완전 다르다.
예쁘다.
어때요?
오, 예쁘다.
장원영이다, 장원영. 미안해요.
잠시만요. 저 욕먹고 싶지 않아요.
미안해요.
아니, 이원쌤, 그 심형탁 씨
음.
아야?
와이프, 사야.
아,
아야 아니고, 사야.
아야, 자꾸.
사야님이랑 뭔가 느낌 좀 비슷해. 너무 청순 그 자체. 헉, 어머, 이거 예쁘다.
어, 어.
예쁘다. 쿨도 써도 되겠다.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음.
예뻐.
제가 원래 핑크 핑크한 컬러들만 많이 썼거든요.
음.
아,
근데 얘는 저한테도 되게 맑게 잘 올라와요.
음.
예쁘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제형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자몽 핑크. 그리고
음.
음.
이거 웨딩샵에서 진짜 많이 쓸 것 같아요.
어.
오.
왜냐면 이게 사실 진짜 그 바른 직후에 예쁜 립들이 있거든요.
음.
이거 좀 바른 직후에 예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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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물먹광이 확 올라오는 그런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아, 우리 셋 다 너무 이렇게 입술 반짝거리는 거야.
광택이.
약간 쿨 톤이신데 레드를 그래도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
음. 어,
음.
그런 분들한테 쓰기 되게 무난하게 예쁠 것 같은
맞아.
예쁘다,
색깔.
그리고 레드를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좀 부담스러워서 도전
예쁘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못했던 분들. 저도 좀 그렇거든요.
여름에 쓰기 좋은 레드.
음, 음.
어, 맞아. 아, 그냥 이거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이거 바르면 너무 예쁜 컬러.
맞아, 예쁘다. 화사하다.
어, 예뻐.
얘는 또 약간 베네틴트 같지 않아요?
오!
그쵸?
어.
베네틴트랑 비슷한 느낌?
맞아, 맞아.
어.
예쁘네, 이거.
예뻐. 채도 바를수록 예쁘더라고.
다음은 이거, 이거 내 스타일이에요.
음.
진짜?
네, 이, 그러니까 제 추구미예요.
음.
가을, 아, 그래서 가을
저
분위기 있는 거.
딥도
음,
맞아요.
걸치는구나.
음,
저는 봄이 제 베스트라서 저도 제가 좀 밝고 화사하게 하는 게 예쁘다는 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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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아는데 그냥 내 추구미 좀 우아해.
어, 어,
진짜? 이거 뮤끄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맞아요. 아,
어.
그러니까 제일 많이 바르는 컬러는 아닌데 제일 좋아하는
진짜요? 응.
좋아하는 컬러.
컬러야.
좋아하는 데 한번 발라볼게.
컬러. 어.
어, 응,
나는 나 진짜 솔직히 나 그 뮤끄 언니 채널에서 촬영할 때 진짜 이거 딱 나오자마자 한 번도 테스트 안 해보고 촬영할 때 처음 발라봤는데 어, 나 이거 이상하면 어떡하지?
응,
나 진짜 이거 표정 관리 나 못해가지고 어떡하지
어, 어.
음.
안 어울리실까봐.
했는데 발랐는데 왜 예뻐? 어.
오, 맞아.
맑아서 마음이 없더라고. 응, 브라운도.
이게 지금 이렇게 색깔만 보면은 뭔가 어둡고 이러니까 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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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이게 제형 때문에 입술에 발랐을 때 그냥 정말 다 무난하게 다 예쁘게 올라오는 느낌이라
응. 맞아, 맞아. 응.
자동 양 조절.
어, 안 부담스러워요, 색감들이.
어, 어.
자, 부지 한번 발라볼게요. 헉, 이거 100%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음. 진짜 가을 컬러 좋아하는구나.
음.
어, 근데 다현이가 바르니까, 다현쌤 바르니까 조금 채도가 더 올라오는 느낌이 있다.
어, 어. 살짝, 살짝.
그러게요. 와, 이거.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근데 진짜 모카무스 같다.
어, 야,
나 진짜, 나, 나,
진짜.
예뻐.
나 진짜 예쁜 모카무스 실크 블라우스가 있거든요?
진짜 예쁘다. 응, 응.
어,
그거에다가 바르면 예술일 것 같아. 어, 너무 예쁜데요?
어, 예쁘다.
어, 예쁘다. 어,
좀 지적인 느낌 나는 것 같아.
왜, 근데 하면서 부끄러워해요.
쌤, 여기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
말하면서 왜 부끄러워해?
맞아.
진짜게 <laughs> 이러고 웃으시고.
아, 아, 근데 이게 지금 밥
음.
어.
먹고 치카치카 못했는데 치카치카 한 느낌이야. 그렇지 않아요?
아, 이,
시원한 치카치카하고 난 다음에 그 박화 느낌 나지 않아요?
네.
우리 지금 다현쌤 피자 시켜주셔가지고 <laughs> 피자 먹고 셋 다 양치 못하고 지금 바로 촬영하고
맞아.
아, 민망하다.
있는데 나도 양치한 줄 알았어.
아, 이거 너무 좀, 음, 매운 느낌은 아니에요.
맵진 않은데 이런 시원한 느낌이 있어.
입술 아픈 느낌 아니고 시원한 느낌.
음, 음.
<gasps> 예쁘다, 예쁘다.
어, 이거 되게 매력 있, 매력 있다.
어, 예쁘다. 9번. 9번 선생님 하세요. 저 10번 준비하고 있을게요.
왜요, 왜요?
아, 진원쌤 진짜 그 4번이랑 9번 딱 그 느낌
음, 맞아요.
음,
너무 예뻤는데.
9번도 진짜 모브한 컬러거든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음, 음,
4번, 아까 4번 제가 겨울 딥으로 쓰면 예쁠 것 같다는 거 있죠?
음.
거기에다 브릭이 한 방울 섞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되게 오묘한 색감이야. 4번, 9번.
무화과 색감. 음,
오, 무화과 엄청 잘
오.
무화과.
익은 무화과.
맞아요. 그래서 이건 겨울 딥,
어. 음.
음, 겨울 딥.
여름 뮤트,
약간,
가을 웜은요?
가을 딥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가을 딥.
네.
음.
근데 약간 그 웜 톤 분들 중에서도
음,
음.
너무 웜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있잖아요. 너무 오렌지스럽거나 너무
저,
음,
곶감 느낌.
음, 어.
음.
그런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겉감. 음.
그 그런 분들은 약간 이렇게 핑크 베이지 같은 느낌으로 쓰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핑크
나
구.
베이지.
약간 어두운 핑크 베이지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헤어 염색할 때 핑크 베이지 컬러로 하면 이런 느낌 좀 비슷하게 나오는 것
음, 음. 음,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쁘다.
오. 진, 아니, 근데 진짜 손에 올리는 것도 우리 세 명 손에 올렸을 때 느낌도 다 다르고,
다 달라, 맞아요.
다 달라.
립에 올렸을 때도 진짜 다 다르고,
음,
뭔가 쉐이디 예쁘다.
어, 쉐이드 매력 있어.
쉐이디는 진짜 잘 익은 홍시 색깔?
고급스러워. 음, 음, 음,
이걸 뭐라 그래야 될까? 어, 레드인데 오렌지가 한 방울 들어갔어요.
음,
음, 어, 조금.
음.
네.
맞아.
이걸 뭐 어떻게 표현해야 돼?
살짝.
대추 같은 색깔?
대추 느낌이다.
아우, 대추가 딱이다.
응.
대추가 딱이다.
대추네. 대...
저는 이런 컬러 너무 좋아요.
와, 확실히.
음.
9,
아, 이렇게 보니까 또 조금 웜해, 웜해 보이는구나.
웜해, 웜해, 웜해.
어, 어.
네, 음, 음,
쌤한테 더 웜하게 보이죠? 음, 이거는 아까 얘가 몇 호 발랐지?
그러게, 그러게.
8호
아까
네네.
발랐죠?
8호. 어.
8호.
와, 진짜 채도가 저렇게 올- 올라오네.
어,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헉, 진짜.
와, 이거 진짜 분위기 있어.
이거 가을 딥 사세요. 그러니까
완전 가을 딥.
가을, 어.
알죠? 가을 딥 레어한 거. 가을 딥이 살만한 색조가
아우,
없어?
진짜
없어요.
어.
없어요. 근데 가을 딥이 맑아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요?
가을 딥은 텁텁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근데 맑은 가을 딥이 쓰기에 딱 좋은.
오.
음.
근데 이거 다 썼, 다 샀으면 좋겠다, 가을은.
음. 어, 가을비.
가을이 진짜래요. 나 아직까지도 가을은 뱀파이어 계속, 계속 추천드려요.
아, 약간 저는 10호 보면은 왜 이렇게 자꾸 고윤정 님이 생각이 나죠, 약간?
응.
어, 에스파.
어.
아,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광고 영상 아니야.
아, 아니까.
아, 어.
아, 맞아.
약간 고윤정 님이 뭔가
광고 영상 아니에요.
어,
발랐을 때 너무 청순하게 예쁠 것 같은 가을 딥
음.
음.
색깔이에요.
맞아. 그리고 그분 입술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저는 정답을 좀 정해드릴까?
어.
이원쌤?
아, 어, 어떡해요?
좋아요, 좋아요.
음.
그래도 좋을 것 같아.
제 생각에 봄라는
음, 음,
음.
26, 봄브는 25 아니면 27.
음.
음, 음.
이,
봄. 그리고 열아.
열한, 1호랑 7호.
열아. 음.
어, 이렇게 조합으로 바르셔도 예쁠 것 같고, 따로 개인적으로 발라도
음. 맞아요.
음.
예쁠 것 같아.
좋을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이원쌤이 1호 발랐을 때는 정말 예상한 대로 너무 잘 어울렸는데 7호
응.
7호가 의, 어,
어떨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바르니까 너무 예뻤어.
의외로
17.
어,
17. 음.
여름 뮤트는 3, 4번도 괜찮고 1, 3번도 괜찮고.
일치. 음. 음.
음. 그 다음에 가을 딥은 아 무조건이죠.
음.
갈디 많다.
80.
80. 음.
80. 가을 뮤트는 89.
89.
89.
89. 가을 뮤트 89.
예쁘다.
그 다음에 겨울 브라이트.
네.
겨울 브라이트는 57. 그리고 겨울 딥은 49.
9, 9.
알차다. 10개로 8가지 조합 다 뽑았네.
다 할 수 있어요.
음. 사실 이거 16가지도 뽑을 수 있어.
대박이다.
맞아.
맞아.
어.
다 나누면.
제 채널에서 16가지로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로.
여기서 구독 한 번씩. 근데 진짜 퍼스널 컬러에 관심이 요즘 점점 더
음.
맞아.
많아지셔가지고 아마 평소에 잘 몰랐던 분들도 나는 진단은 안 받아봤는데 아 이거일 것 같다 라고 이제 좀 추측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제가 레벨 1까지만 자격증을
음. 음.
응.
땄잖아요.
음, 음.
자꾸 자꾸 저보고 언니 저 뭐예요? 뭐예요? 언니 저 뭐 같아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진단 못합니다. 쌩얼에 이렇게 또 천 두르시고 해야 됩니다 하는데 어, 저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 립글라시 전구매 사은품도 붙일 거고
맞아.
오.
어.
구매 인증 사은품도 붙일 거거든요.
어머. 오.
그리고 가격은 최저가로 제가 무조건 최저가로 해달라고 사실 가격 구성이 한 두 번 정도 나왔었는데 죄송한 다시 한번 <laughs> 뽑아달라고 최저가 어쨌든 최저가가 아니면은 제가 오픈을 못 할 것 같아서
응. 응. 아, 더 깎아달라고. 라뮤끄 언니가 프리에 언니 엄청 사랑하시나 보다.
어.
근데 그 저기 전무이사님과
아, 이사님과.
아, 아,
예, 미팅을 하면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아,
근데 구매 왕 선물은 없어서
음.
오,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구매 왕 선물로 퍼스널 컬러 진단권을 해서 제가 결제를 해놓을게요.
오,
어?
구매 왕 한 분.
어머, 어머.
오, 좋아요, 좋아요.
대박인데요?
그리고 그날 찾아오세요.
네. 제가 오긴
그러셔가지고 메이 저는 퍼스널 컬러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조금 더
응.
응, 응,
추구하는 사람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뭔가 과하게 연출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자기의 색처럼 예뻐지는 걸 추구하기 때문에 저 화장품들을 다 자연스럽고 촉촉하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게 완전 딱 그런 제
응. 어, 맞아. 내 거. 응.
응. 음.
추구 뷰티미와 맞는 것 같아요.
미와. 어, 맞아요.
맞아.
저는 이거 완전 전 색상 구매 의사 완전 있음. 근데 이거 많이 사놔야겠다.
응, 응.
근데 구매왕 선생님이 되면 어떡해요?
그럴 수도.
누가 진단해주지?
그럼 내가 두 번째 사람한테 양보할게.
아, 어, 말해줘야 돼요?
아니, 이게 근데 진짜 나는 진짜 립밤도 안 바르고 요즘에는 방송할 때만 안쪽에 틴트를 쓰고 방송할 때 아니면은 진짜 이것만 바르거든요.
응. 네.
그래서 생각보다 좀 빨리 쓰게 돼요. 1호는 제가 이, 이거잖아요.
네.
제가 이거를 거의 파가지고 쓰고 있어가지고 저희
음,
음.
에크멀 팀장님이 보시더니 이걸 하나 갖고 오셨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나는 이거 세일할 때 많이 사놔야 될 것 같아.
음.
어, 근데 그리고 이거 비싸요?
제가 최저가로 갖고 올 거예요. 아, 근데 정가가 18,000원이거든요.
백, 백. 아.
아우.
그리고 립 펜슬도 진짜 좋은데 제가 어떻게 해서든 같이 하고 싶었는데 품절 진짜 인기 있는 컬러 두 개는 계속 지금 생산 중이어가지고 그냥 나오면 품절 나오면 품절 내 나중에라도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해서 오늘 익스트림 립글라시 또 전 컬러 선생님들께서 또 이렇게 퍼스널 컬러별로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거든요.
그쵸.
그리고 평소에 내 퍼스널 컬러를 잘 아시는 분들은 도움이 너무너무 많이 되실 것
많이 되실
음.
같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컬러감 보면서 하나 두 개씩 좀 레이어링해서 한번 써봐야겠다 하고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고. 음.
음, 좋아요.
음.
<gasps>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음. 다현쌤 하나 만들 수도 있어요.
아, 사장님 보고 계시잖아요.
어,
근데 너무 제가 이거 보면서 나도 이런 제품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들
음.
들게끔 하는 제품이었어요.
정도로.
또 그런 생각을 쉽게는 안 하실 텐데 화장품 너무 많이 보시잖아요.
맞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역시 라뮤끄님 브랜드는 너무 좋아요.
음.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너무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다현쌤 채널에 진짜 정보가 너무너무 알짜배기 그런 정보들이 많거든요. 최근에 또 다이소 출장도 예, 퍼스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봤어요.
컬러별로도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 어, 그런 영상들도 많이 많이 보시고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매왕을 노려서 꼭 선생님들께 퍼스널 컬러 진단도 받으시고 저랑도 이렇게 또 같이 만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선생님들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같이
그럼요.
또 볼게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선배님이 부르면 와야지.
우리
당연히
선배님, 어,
후배, 우리
와야죠.
선배님, 하늘 같은 우리 10 선배님이 부르시면 우리 와야지.
후배님들. 네, 우리 퍼스널 컬러계에서는 선배님이셔가지고요.
아, 그렇긴 하지만 우리 찐 선배님.
어, 사회에서 그런 거 없어.
아니에요.
저희 너무나 있는데요, 선배님?
아, 아, 그런 거 없어.
선배님이 시키시면 당연히 해야지. 그지?